오리는 오리인데 암컷이 좀 특이하다. 저 수컷의 청둥오리의 흰 색상도 특이하지만 저 암컷의 머리 깃털 약간 빨간색, 저 뒤에 배경으로 보이는 오리 두 마리의 색상이 보통 저런 색상인데 얘들 색상은 좀 남다르다. 보기 힘든 오리네. 오리인가? 천둥오리인가? 아, 오리를 많이 와봤지만 요런 색상은 처음이다. 오리가 저렇게 예쁘다니. 보통 뒤에 오는 저 오리처럼 색상이 저런데 이 한 쌍의 오리는 색상이 너무 이쁘다. 어, 왜 그렇지? 오리하고 다른데 왜 저리 이쁘지? 보기 드문 청둥오리 한 쌍인데 머리가 빨간 게 처음이다. 천둥오리의 그 틀이 하얀색인 거는 있을 수 있겠지만 머리가 또 저렇게 빨간 거는 특이하네. 어디서 왔을까? 바람이 몹시 부는 날이라 잘못 떨어졌나? 어, 신기해. 너무 이쁜 새다. 꼭 애완용 같은. 어, 예뻐. 어, 많이 이뻐. 눈치챘나? 어, 이쁜 천둥오리라고 해야 되나? 오리라고 해야 되나? 천둥오리 까긴 한데. 얘들아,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니? 내가 조용히 따라서 갈게. 다시 방향을 틀어서. 와, 오늘 바람이 많다. 바람을 이겨낼 수 있을까?
숨어서 살짝만 볼게. 야, 색다른 점. 한 쌍의 오리의 머리를 지켜봐 주세요. 보통 오리랑 너무 달라요. 돌연변이라고 치더라도 저기 있는 오리랑 너무 달라서. 이쁜 오리, 전동 오리과에 속하는 것 같은데 특히 암컷의 머리 색상이 남달라요. 너무 다르기 때문에 어, 멋지다. 어, 와, 색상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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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 잠수, 잠수 실력이 장난 아니네. 머리를 박았다가 와, 오, 이쁜이 실력 장난 아닌데? 오, 어디에 갔을까? 어우, 앞으로. 야, 수영 실력 장난 아닌데? 음. 야, 아, 멋지다. 멋진 친구들. 안녕. 아, 이뻐.